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Q5 English입니다. 오늘은 유지하다 두 번째 단어를 같이 알아보겠는데요. Retain이란 단어예요. 첫 문장 먼저 보시죠. I want to retain more from the books I read. 나는 내가 읽는 책으로부터 더 많은 것을 유지하고 싶다. 이 말은 책 읽었으니까 그 내용을 더 머릿속에 담고 싶다 그런 얘기겠죠. 두 번째 문장 보시면요. Some companies are able to retain the best employees 했는데요. 일부 회사들은 be able to 할 수 있다 이거죠. 지난번에 can과 be able to 차이 말씀드렸습니다. be able to는 뭐 주어진 조건에서 할 수 있다 이런 식인데요. 자, 할 수 있다 좌우간 retain, 유지할 수 있다. 최고의 직원을 유지할 수 있다. 그러면 위의 단어와 아래 문장, 위의 문장과 아래 문장에서 retain은 어떤 뜻이 있을까요? 이겁니다. 잃어버릴 수 있는 상황에서도 유지를 한다. 이것이 retain이죠. Retain이라는 것은 쉽게 없어지거나 도망가는 것을 잡는다라는 뜻이 되는 거죠. 어원을 보시면 re라는 게 다시라는 뜻이 있고요. 또 억제라는 뜻이 있어요. 그리고 tain은 지난번 봤듯이 잡다 이런 뜻이 있는 거죠. 그러면 This book will increase your retainability 했는데요. 이 책은 너의 retainability를 증가시킬 것이다. Retain의 동사에다가 able를 붙이면 가능하게 되는 거죠. 거기다 다시 ability 이렇게 바꾸면 이제 명사가 되는 거죠. Retainability. 그러면 이 책을 읽으시면 이 참고로 retainability 이런 단어를 한 단어로 이렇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그냥 그 뜻을 잡으시면 돼요. 잃어버릴 수 있는 상황에서도 유지할 수 있는 능력. 그래서 이 책을 읽으시면 당신이 읽으시는 내용을 더 많이 머릿속에 담을 수 있을 것입니다. 그 능력이 증가될 것입니다. 그런 식으로 이해하면 되는 거죠. Retainability 보시면 좋고요. 오늘의 마지막 문장인데요. Many clubs don't recognize their retention problems 인데요. 많은 클럽이, 뭐 동아리겠죠. 동아리가 또는 이게 뭐 헬스클럽 이런 것도 될 수가 있습니다만 don't recognize their retention problems. 이때 retention은 retain의 또 명사인데요. 유지 보수 개념으로서 그 보수 개념으로서의 개념은 전혀 없죠. 유지 보수 개념에서 지난번에 봤던 maintenance는 유지 보수였잖아요. 이것은 그냥 잃어버릴 상황에서 유지한다. 그래서 클럽이기 때문에 뭐겠습니까? 멤버들, 구성원들, 회원들이 자꾸 그 클럽을 빠져나간다는 얘기죠. 그래서 그것을 잡는데 어려움이 있는데 그 문제를 지금 인식하지 못한다는 뜻이죠.
이 retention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군대 같으면은 군인들을 갖다 계속 유지하는 거죠. 학원 같으면 재원생들을 계속 유지하는, 또 뭐 이런 동아리라든가 어떤 기업 같은 데서는 직원들이라든가 아니면 구성원들을 나가지 못하도록 잡는 이런 뜻이 retain이죠. 그래서 지난번에 봤던 maintain은 유지 플러스 개선까지 들어갔지만 retain은 그냥 그 정도를 계속 유지하는 차원으로서 의미가 좀 다른 것이죠. 자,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retain의 다양한 이런 그 의미, 다양은 아니죠. 정확히는 하나의 의미지만 그것을 문장을 통해서 좀 알아봤고요. 다음 시간에도 우리 유지하다라는 뜻을 갖는 단어 하나를 더 여러분과 다룰 텐데요. sustain이라는 단어예요. 그래서 그 단어를 여러분과 자세히 또 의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